안녕하세요. 2026년 1월 27일 세미한장로교회 새벽 예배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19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9장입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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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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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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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우리 찬송 303장, 303장 한 장 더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저희가 주님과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깨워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오늘 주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계시며 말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는 귀가 멀고 또 하나님 앞에서는 눈이 떠 있는 그러한 영적으로 깨어있는 상태로 오늘 하루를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가지고 나오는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받으시고 흠향하시고 이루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아뢰 때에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서 또한 이 세상을 위하여서 세워놓으셨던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 계획들 하나하나 이루어 주시옵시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지는 것을 보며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며 기도하고 또 돌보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세미한교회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지체들이 있지 않은가 서로서로를 돌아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육신의 곤고함이 있는 자들, 마음의 어려움이 있는 자들, 하나님 또 개인의 삶과 가정의 문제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자들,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마음에 주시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또 굳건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세미한의 가정들이 하나님 앞에 형통되어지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는 귀한 일들이 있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눈이 아직까지도 정리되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또 어려운 가정이 있진 않은지 돌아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며 또한 교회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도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모이기에 기뻐하는 교회로서의 면모를 잘 갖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가 선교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되어지고 선교사님들이 계획하고 기도했던 모든 일들 하나님 앞에서 완성되어질 수 있도록 열매로 맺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우리 세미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돌보시며 가정 가운데 채워주시옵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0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0장의 말씀. 60장 오늘 전체의 내용을 함께 보겠지만 제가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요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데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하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 모일 것이며 느바욧은 느바욧의 숫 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어둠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빛으로 오실 때에, 여기서 빛이라 또 여호와의 영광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스라엘이 기다리던 구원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한 빛이 이르렀을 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르렀을 때에 이제는 일어나서 세상을 향하여 바라볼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세상은 어떠한 곳입니까? 2절에 보게 되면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다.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어두운 곳입니다. 세상 가운데는 빛이 없습니다. 빛이 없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이 어떠한 모습인지 또 자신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자체를 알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게끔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빛을 찾아서 나섭니다. 빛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게 합니까? 빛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합니까? 빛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사방팔방 유리할 수밖에 없고 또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하는 상태로 매우 불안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 없는 삶은 그러한 삶입니다. 예수 없는 삶은 늘 불안하고 우리가 어디로 가는 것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늘 좌우로 우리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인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빛이 이르렀다, 여호와의 영광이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어두운 바닷가에서 등대가 비치는 것과 같은 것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칠흑과 같이 어두운, 도대체 앞을 볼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망망대해 가운데 마치 자신이 홀로 있는 것 같고 자신이 어디쯤 왔는지 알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저 멀리 등대의 불빛이 비치면 그 등대의 불빛을 바라보면서 마음에 위로를 얻기도 하고 또 그 불빛을 향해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살 길을 찾아 나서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위에 하나님의 성산에 빛이 이르게 되었을 때에 세상에 있는 많은 이들이 그 빛을 보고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저 찾아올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진 것들을 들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려 찾아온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이사야서는 이사야 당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많은 힘을 주었겠지만 특별히 후에 포로로 잡혀가서 나라가 다 멸망되어진 후 먼 곳에 포로로 잡혀가서 있던 이들에게 또 그 이후에 여전히 여호와의 구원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힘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포로로 되었던 자들의 포로로 되었던 자들이 이사야서 60장을 읽을 때 어떻겠습니까? 그 상황 가운데는 그들의 상황은 멀리서 아주 비천한 가운데 살고 있으며 그들 귀에 들리는 소식은 예루살렘이 파괴되었다, 성전이 파괴되었다, 이런 말을 듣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에는 늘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예루살렘 성이 일어나게 되고 성전을 재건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리게끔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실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영광이 다시 그들 위에 임하게 되면, 빛이 발하게 되면 세상에 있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 심지어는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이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며 그들이 가지고 오는 그런 수많은 재물들과 아름다운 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세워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7절에도 보게 되면 7절 후반절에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임하시게 될 때에는 그 땅이 매우 풍성하게 되어서 누구에게도 어려움을 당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도 꾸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풍성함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7절에 보게 되면 내가 금을 가지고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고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원을 삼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그 나라가 풍성하게 됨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물질적으로만 풍성해지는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 공의가 세워지게 되는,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게 되는 귀한 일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는 더 이상 슬픔이 없고 그 가운데는 더 이상 어려움이 없게 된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시는 것이죠. 얼마만큼 그 나라가 영광 가운데 임하게 되는가? 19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의 해, 또 밤에 있는 달도 매우 우리에게 중요한 발광체인 것이죠. 햇빛과 달빛이 없다면 우리의 삶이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햇빛과 달빛이 필요하지도 않을 만큼 하나님의 밝은 영광이 우리에게 영원한 빛이 되어서 우리를 비추어 주신다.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의 그 마음, 그 삶이 매우 어렵고 불안하고 또 세상을 유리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어둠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호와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영원한 빛이 되어 주신다라고 말한다면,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더 이상 우리 마음의 어두운 구석도 또 불안한 구석도 아픔이 있는 구석도 또 우리의 삶이 어디로 향해야 될지 몰라 이리저리 방황하는 것도 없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임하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호와의 영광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정말 우리 가운데 있었던, 우리 삶에 있었던 그런 어둠들을 걷어내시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 우리가 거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죠. 해는 떴다가도 지는 것이고 달도 역시 마찬가지로 떴다가 지는 것이지만 우리 위에 비추시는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루를 시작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 불안과 근심으로 시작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이루어지겠는가, 그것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눈을 뜨셨는데 마음에 처음 드는 생각이 무엇이었습니까? 지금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아니라 우리 삶에 있었던 어떤 근심과 걱정이라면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풍성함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동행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또 주님 앞에서 평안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에게 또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냥 우리에게 시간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태초부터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 생기기 전부터 우리를 위하여 세우신 계획, 그 계획 가운데 오늘이란 삶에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준비하셨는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영적으로 단단하게 무장이 되어서 세상에 나와서 또 세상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 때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빛을 비춰줄 수 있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안전함과 평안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 또 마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가지고 하루를 마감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